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전생입니다. 두개천골요법에 관심이 있어서 찾아보니 한의원에서도 하고 마사지샵에서도 광고를 하고 있어서 실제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개천골요법이라는 이름은 같지만 접근 방식과 치료 깊이는 상당히 다릅니다. 현실적으로 아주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실 수 있기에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사지 업소에서 말하는 두개천골요법은 이완, 휴식, 스트레스 완화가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두피를 부드럽게 만지고 긴장을 풀어주는 웰니스 테라피에 가깝습니다. 반면 한의원에서 시행하는 두개천골요법은 뇌척수액의 흐름, 두개골 봉합의 미세한 제한, 경막, 신경계의 긴장을 치료 대상으로 삼는 의료적 수기치료입니다. 즉 마사지샵은 편해지는가가 중요하다면 한의원 치료는 기능이 회복되고 있는가를 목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두개천골요법이 치료로 활용되기 위한 핵심은 단지 만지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구분하는 것인데요. 한의원에서 두개천골요법을 시행할 때는 먼저 두개골 봉합선의 미세한 움직임, 좌우 비대칭, 경막 긴장, 천골 리듬, 자율신경 반응 등을 진단의 개념으로 접근합니다. 반면 마사지 업소에서는 의학적 진단이나 병리적 해석이 법적으로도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즉 같은 동작처럼 보여도 판단하고 조절하는 깊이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한의원에서는 두개천골요법을 단독으로만 활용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두피 및 봉합선과 신경주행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미세순환을 개선시키기 위한 약침치료는 물론이고, 딱딱하게 굳은 두피, 근막, 결합조직을 물리적으로 이완시키는 목적의 도침치료, 그리고 과도하게 이완되어 불안정해진 구조를 장기적으로 유지하도록 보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매선치료 등을 적절히 병행함으로써 두개천골요법의 효과가 일시적인 이완을 넘어 구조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함으로써 치료 목적을 달성합니다. 이에 반해 마사지 업소에서는 이러한 의료적 처치는 불가능합니다. 즉 휴식과 힐링을 통한 가벼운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라면 마사지샵에서 하는 두개천골요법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겠지만, 불면증이나 이명, 난청, 자율신경실조, 불안장애, 우울증, 만성통증이나 두통, 인지기능 저하 등과 같은 질병에 대한 의학적 치료가 목적이라면 당연히 한의원에서 전문적으로 시행하는 두개천골요법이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답변이 다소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